네, 카탈레나에서 두 번째 세트 시작했습니다. 먼저 보시는 9시 프로토스 최용화 선수.
용화,
자, 단단한 움직임 역시 후반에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는 최용화 선수였어요. 1대0으로 앞서갑니다. 그리고 이에 맞서는 5시 테란입니다. 정명훈 선수.
SK텔레콤 T1 판타지,
자, 예측하는 움직임까지는 상당히 좋았는데 중후반에 보급고가 막히는 것도 아쉬웠었고 또 견제가 조금은 더뎠다는 점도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네, 정명훈 선수가 못했다는 생각은 조금 더 안 듭니다. 네, 잘했어요.
네.
경기 운영 뭐 잘했다고 생각이 드는데, 근데 어떤 병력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는 좀 문제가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보거든요.
네.
네, 지뢰가 사실 많이 뽑았는데 별로 한 게 없습니다. 차라리 지뢰를 생략을 하고 아예 바이킹의 수를 조금 더 빨리 모아주면서 병력 대 병력 어떤 교전을 집중을 했으면은 훨씬 더 좋은 경기가 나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렇습니다. 언급해 주신 대로 사실은 이 지뢰 자체가 약간 좀 잉여 느낌이 좀 있었거든요.
이런 게
어느새 2014 마지막 Code A 그렇습니다. 저희도 참 아쉽네요. 네.
뭐 연말 같긴 한데 아니에요.
네.
<laughs> 네, 말씀드리자면은 이게 아무래도 정명훈 선수 입장에서는 좀 타이밍 이런 거 조절도 좀 어려웠었고, 그리고 또 한편으로 놓치고 있었던 것은 최용화 선수의 스타일입니다.
<laughs> 네. 네.
최용화 선수가 예전에도 그 전태양 선수 예선전에서 잡고, 네, Code A로 진출했을 때도 딱 이런 패턴으로 다 이겼어요. 보통 프로토스가 테란을 상대로 거신 이후에 집장관이나 고위사를 확보하지 못하면 불안해하는 선수가 있고요.
네.
근데 극소수이긴 한데, 아니 뭐 굳이 그걸 눌러줄 필요가 있나요? 그냥 거신과 추적자만 잘 모아주면 이길 수 있는데, 이런 특정 소수의 이제 그 선수가 그런 그 거신에 대한 이게 믿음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한 명이 최용화 선수입니다. 최용화 선수는 웬만하면 그냥 거신만 계속 눌러주면서 그 물량으로 이제 찍어 누르는 그런 이제 스타일이 있는 선수라서 정명훈 선수도 그런 스타일에 좀 맞춰갈 필요 있습니다.
네.
네, 한 4거신 정도에서 멈추고 집장관 고위사 넘어갔다고 하면은 정명훈 선수가 바이킹 수 조절하고 유령 뽑아주는 게 좋았겠죠.
그렇습니다.
그런데 상대는 최용화라는 점 생각해야 됩니다.
그렇죠. 자신의 플레이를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만 상대방의 플레이를 살펴보면서 맞춰가는 것도 중요한데요.
네.
정명훈 선수가 그런 점에서는 조금 아쉬움을 드러냈습니다. 첫 번째 세트.
물론 뭐 교전 컨트롤의 아쉬움도 많았죠.
네.
거신이 한 기도 안 잡혔어요. 그만큼 추적자를 이제 앞점멸을 통해서 상대 바이킹을 잘 줄여준 최용화 선수의 플레이가 굉장히 좋았다라고 이제 칭찬을 해줄 부분이죠.
그렇습니다.
자, 모선핵으로 따라다니면서 한기.
자, 어우, 잡아내지 못했고 다시 한번 견제.
안개!
오,
<laughs> 안 되네요.
네.
살아나가는 게 제일 중요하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욕심내다가 나중에 정찰도 못할 수 있거든요.
아우, 그렇습니다. 이후에 이제 사신이 없어서 스캔 탐색을 써야 되는 것도 조금 골치 아프고, 그리고 그게 또 적중하지 못하게 되어서 주요 건물을 못 보면은 더 말릴 수 있기 때문에 살리는 게 더 좋죠.
자, 때리던 거!
어우!
좋네요.
네. 자, 2kill까지 기록을 하는 정명훈 선수입니다.
정찰이 더 중요한 게 정명훈 선수는 병력보다도 테크를 올리고 있어가지고 최용화 선수가 올인성 테크를 선택해버리면은 좀 난감할 수 있어요.
네.
네, 맞춰갈 수 있도록 해야 되겠죠.
자, 그런데 이쪽까지는 살펴보지 못하고 있고요.
야, 네, 저 위치에 항운후에 발견하기 쉽지 않은데요.
네.
그렇죠?
이게 오히려 사신이 잘못된 정보를 전해줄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본진에 무조건 올라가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을 때 최용화 선수의 이런 노림수 좋아요.
네.
그리고 사신이 저렇게 정찰을 했을 때 이제 수정탑 잔상이 남으니까, 가나요?
과연?
야, 보네요.
아,
황혼우에도 보면서 추가적으로 탐사 정도 잡아줍니다.
네.
또 한 바퀴 돌아요.
일꾼도 잡고 클릭만 잘했으면은 어떤 건물인지 확인을 했겠죠,
오?
네.
정명훈 선수가.
어?
오!
자, 이거 갑자기
요?
4kill?
그렇죠. 사실 이제 예전에 벌처랑 비슷한 유닛이긴 해요.
네.
<laughs> 그래서 정명훈 선수의 손이랑 좀 잘 맞는 것 같네요.
그렇죠. 궁합이 맞아요. 자, 사실은 4kill을 기록을 했고요.
야, 네, 이게 앞마당에 가서 암흑 성소를 보는 것만큼은 최용화는 무조건 막아야 됩니다.
네. 그걸 알기 때문에 배치.
이후에 암흑기사로 충분히 복수할 수 있거든요.
네.
뭐 지금까지 받은 피해가 적은 것은 아니긴 한데 암흑기사도 만만치 않게 큰 변수를 가지고 있는 유닛이에요.
네. 자, 아예 드랍을 할 생각입니까?
스캔 위치는 딱 저기네요.
네, 그렇죠.
저기 뿌리면 모든 걸 완벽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은폐 감지가 안 되고 게다가 지뢰가 본진 하나 앞마당 하나 떨어지면은 정찰도 됩니다.
네.
그렇죠.
과연?
공학연구소 타이밍은 굉장히 좋아요.
그렇죠? 과연?
자, 여기서 사신으로 시선을 끌고
테크는 이거 빌드는 정명훈 선수가 무조건 이기는 빌드로 갈 수 있는데
네.
하나의 변수는 의료선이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중간에 끼는 것.
아, 이게 사신 때문에 신경 쓰여서 <laughs> 사신이 올만한 곳에 추적자가 배치가 되어 있단 말이죠. 지금 본진과 앞마당 광물필드 쪽은 비었어요.
와, 미리 냄새 맡았네요.
여기 비었어요.
야, 오늘 빌드 예상을 잘해주는데요, 정명훈 선수가.
앞마당 정찰!
여기도 미리 내리고.
자, 지뢰는 아, 자, 일단 터져요.
오!
자, 이것도 쿨이 돌면 계속해서 추가적인
이것도 맞고.
아, 이러면 안 되죠.
피해.
네, 이 경기만큼은 정명훈 선수가 절대 져서는 안 됩니다.
네. 완전히 망했거든요, 암흑기사는.
이걸 ladder면 지금 GG예요, 원래.
네.
경기가 망했어요.
사신이 4kill입니다, 이거 일꾼만.
그리고 안 죽어요. 또 쿨 돌죠.
오, 한 번 더.
오오오오오!
오!
오!
까! <laughs> 우와, 재앙인데요.
오! 네.
힘들어요. 아, 지금 최용화 선수가 초반에 너무 많은 피해를 보고 시작을 합니다.
네. 와, 이게 운영이 될까 싶을 정도로 지금 일방적으로 피해받고 있거든요.
할맛 안 나죠?
네.
자신이 이제 제일 믿을 수 있는 거신이 나올 때까지 어떻게든 한번 버텨보고 그 거신이 잡히면은 포기한다. 그 정도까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게 그나마 정석적인 어떤 빌드로 갔을 때 이런 피해를 받으면 복구가 굉장히 빨리 되는데, 근데 암흑기사를 중간에 한번 썼잖아요. 그게 실패를 해서 더더욱 아픈 겁니다.
중간에 수정탑 끊어주는 움직임까지 보여주고 있는 정명훈 선수고요. 최용화 선수는 지금까지 시도했던 공격 다 막혔고, 그리고 정명훈 선수의 공격을 다 그대로 허용했습니다.
네. 지금은 정명훈 선수가 이전에 님버스에서 했던 것보다는 훨씬 더 이제 병영도 잘 늘려주고 있고요. 그리고 보급고만 막히지 않고 자원이 모이는 대로 병력으로만 환산만 잘해주면은 이 경기 질래야 질 수 없는 경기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거신 역시 최용화 선수는 선택을 해주고 있는데요.
네. 너무 피해를 많이 받다 보니까 트리플에 대한 의도 자체를 아예 가질 수가 없어요, 최용화 선수는. 이거는 거신 뽑으면서 그냥 병력 짜내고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이럴 때 정명훈 선수가 뭐 트리플을 하면서 좀 더 배부르게 출발을 해도 되는데, 일단은 정명훈 선수도 병력을 짜내서 끝낼 생각이네요. 지금은 사실 사령부를 내려앉혀서 저거 자원 수급해도 되거든요.
네. 자극제와 이제 방패가 좀 늦게 올라가고 있다라는 것, 이게 이제 정명훈 선수에게는 또 한 가지 부족한 건데, 준비하고 있는 업그레이드가 모두 완료가 될 때쯤부터는 정신없이 공격 혹은 견제할 수 있습니다.
네. 자, 스캔을 통해서 상대 체제까지 파악을 해주고 있는 정명훈 선수입니다.
정말 이번 경기만큼은 트리플 돌리고 압도적인 바이킹 준비하면서 몰아넣어야죠, 코너로.
네.
그리고 이제 지금 화염차를 눌러주는 것은 약간 의아하네요. 실수인지.
자, 해병 8기를 태운 의료선 1기 분량이 자, 아래쪽을 훑으면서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벙커 2개.
올인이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죠. 관문이 많이 늘어나서.
네.
저 뭔가 이 타이밍에 찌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원하는 만큼의 바이킹이 나올 때까지 트리플 돌리고 프로토스의 병력이 나오면은 빈집 들어가면서 버틴다.
네. 정확한 상황 판단은 아니죠, 사실. 예, 저희는 이제 제3자의 눈으로 보니까 정명훈 선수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보다 훨씬 유리합니다.
네.
네, 그렇죠.
예.
네.
저 벙커가 사실은 좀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은 네, 그 사령부 쪽에 건설로봇 붙여야죠. 자원 수급을 그냥 해주고 상대가 올 것 같으면 그때 미리 빼주기만 해도 그만입니다. 네, 바이킹만 4개씩 눌러주면 괜찮아요.
자, 네.
네.
밤까마귀를 대동해서 진출해 있는 병력이 있고 또 방어를 하는 병력이 있는 정명훈 선수고요. 충격탄 연구는 잠시만 완료가 되고,
자, 이거 파수기 에너지 모아 있을 때 이거 딱 한 방밖에 없겠는데요, 최용화 선수.
예, 근데 문제는 딱 병력이 나가는 순간에 들어오는 의료선이라서 이게 집중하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고요. 의료 잘 잡아주네요.
자, 이거 잡고 이거 잡고 이 추적자 다 출동해서 마지막 올인 한번 가는 거죠.
네, 딱 한 번.
자, 정명훈 선수는 스캔을 아낌없이 사용하고 있어요.
병력 일부러 빼준 상태고.
계속해서.
병력 빼는 게 좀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그냥 중앙에 상대 오는 거 저거 한번 막아내면은 이기는 거거든요.
네, 싸울 준비를 하는 게 낫거든요, 사실. 그러니까 추가 연결체가 있나 없나 보고,
가는 척, 예, 가는 척은 좋죠. 가지만 않으면.
그래도 워낙 이제 괜찮았던 1세트를 놓친 적이 있다 보니까 좀 불안해 보이긴 한데, 최용화 선수도 타이밍을 빨리 잡고 싶을 겁니다. 지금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그 의료선이 좀 거슬릴 것 같고요. 시간을 주면 줄수록 바이킹을 더 준비할 수 있도록 해가지고 최용화 선수도 결단해야죠.
네.
야, 사실, 예, 이게 이렇게 안 흘러가도 되는 경기거든요, 정명훈 선수.
자,
예, 앞마당에 있지 않고 센터로 나와서 시원하게 싸워서 이길 만한 경기였어요.
네, 근데 이게 자, 이제 추적자 나가죠? 자, 이제 타이밍 잡겠다는 겁니다.
예, 국지방어기도 있고요.
이게 오히려 자충수로 작용을 합니다. 견제가.
자, 넓은 곳에서 정명훈 선수는 병력 포진시키고 여차하면 건설로부터 빼야 됩니다.
네.
반대로 최용화 선수는 시간을 고 이거 딱 두 방 잘 떨어뜨리면 일발 역전 가능하거든요. 어떻게 싸우느냐?
자, 자극제 먹고 위쪽까지 올라갑니다.
네, 그러면은 센터 멀티 저거부터 정리해야죠, 최용화 선수는.
네, 오!
오, 모선핵!
자, 앞점멸!
아이고, 모선핵! 오, 근데 국지방어기 못 썼고요.
아! 서로 하나씩 교환!
네, 모선핵과 밤까마귀.
큰 거 하나 시켰습니다.
자, 여기 일꾼 많아요. 일꾼 많아요.
자, 전찬기가 그래도 사거리 확보해주면서 자, 건설 로봇 지켜주는 플레이 좋고요.
자, 이 병력이 지금 중앙 쪽으로 진출하면서 이 사령부를 뛰어내는 데 성공했고, 그러면서 본인은 트리플.
네, 국지방어기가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가 있었는데 일단은 없기 때문에 최용화도 한 방이 남아있긴 합니다.
네. 그리고 테란이 극도로 이게 위축된 것을 보니까 최용화 선수도 원래는 올인이었는데 조금만 더 이거 그냥 내가 확장 가져가고 운영 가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해버렸죠.
네.
그렇죠. 아, 이게 <laughs> 이렇게 흘러갈 경기가 아니었어요, 정명훈 선수.
게다가 이제는 최용화 선수가 자신의 이미지를 역이용하죠.
네.
거신 생산 멈추고 폭풍으로 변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완전 뒤로 빼야죠. 예, 뒤로 빼서 저 바이킹만 폭풍으로 잘 제거할 수 있으면 이거 역전 나옵니다.
자, 일꾼 빠져나간 거 봤으면은 연결체가 있겠구나, 정명훈 선수도 생각할 수 있죠.
뭐 불안한 거는 프로토스 입장에서 불안한 거는 그거죠. 업그레이드죠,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에 이제 신경을 못 쓸 만큼 초반에 굉장히 불리했으니까.
네. 아, 경기가 참 어렵게 돌아가는데 정명훈 선수 이 경기 역전, 네,
오, 이거 만약에 바이킹이 폭풍에 녹는 상황 나오면은 역전 가능합니다.
네.
이거 네, 업그레이드 03업은 찍어줘야죠, 정명훈 선수가.
유령 없거든요. 유령 없어요.
자, 어택장 찍혔어요. 갑니다.
일단 업이 잘 되면 폭풍도 네, 좀 감당할 만합니다, 정명훈 선수도.
자, 바이킹은 집요하게 거신만 노려주고 있고,
근데 뒤모이는 플레이, 뒤모이는 플레이.
이거를 폭풍으로 잡아야 돼요. 폭풍으로.
폭풍!
폭풍, 사이버 폭풍.
폭풍! 폭풍!
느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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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요,
아, 사거리가 안 나오네요.
네!
느립니다.
자, 이제는 앞점멸.
근데 거신을 다 떨어뜨리기 전에 네, 결국 테란의 병력이 뒤로 후퇴하게 되면은 이 거신과 폭풍의 조합이 또 매섭습니다.
네. 자, 유령을 보유할 수 없는 체제거든요. 지금 폭풍을 몸으로 맞으면서 상계를 하면서 지금 싸울 수밖에 없어요, 정명훈 선수.
네.
바이킹이랑 해병이 같이 폭풍 맞으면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산개 잘해야 돼요.
자, 이 전투 중요합니다.
제일 중요한 건 바이킹. 예, 제일 중요한 건 바이킹입니다. 물론 거신이 많지 않지만 두기 살아남아 있으면 그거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네.
아, 근데 이게 쓸데없이 바이킹이 많은 느낌이라서 정명훈 선수도 불안하고 반대로 최용화 선수는 그렇게 불리했던 경기인데 이제 할만합니다.
네.
오,
이거 업그레이드만 이게 최용화 선수가 <laughs> 갖춰지면은 참 좋아 보이는데요.
네, 업이 안 됐기 때문에 이렇게 급한 겁니다, 최용화 선수가.
자, 들어갑니다.
그렇죠. 그래서 믿고 있는 건 폭풍이죠.
자, 저격, 저격!
자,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자, 거기 누가 마법, EMP다,
EMP!
아, EMP!
EMP! 자, 건설로
야!
폭풍!
빼야죠, 건설로 빼야죠.
폭풍 다시 한번!
폭풍 정타!
폭풍!
우와! 폭풍 정타, 정타, 정타!
4연속 폭풍으로
아,
야, 이거
밀어냅니다!
역전 나왔습니다!
뒤집혔어, 뒤집혔어!
역전 나왔어요!
바이킹은 누구를 위한 바이킹입니까?
아, 이거 어떻게 하나요? 정명훈 선수, 이 경기를 놓치면 이거 안 되는데요.
아, 바이킹 멘탈 나갔어요, 지금!
야, 아, 지들은 왜 있는지 모르는 거예요. 우리 왜 떠 있는 거지?
나 뭘 잡아야 되냐, 이러고 있는 거죠.
사춘기예요. 2차 성징이 왔어요.
원래 이런 플레이를 정명훈 선수가 했어야 했습니다. 프로토스가 나오지 못하게 압박을 넣었어야 했는데 이제 바뀌었어요.
네.
최용화 선수가 추가 확장 돌리고 있고,
아, 이거 밀어내네요.
와, 역장 건설 로봇.
와!
야, 최용화 뒷심 보십시오.
자, 최용화 선수가 원래는 이제 예전에는 좀 그 중간에 올라가지 못하고 결국 네, 코드 S의 높은 무대에 밟지 못했던 가장 큰 이유가 항상 같은 체제를 고집했기 때문인데,
네. 와, 재련소 20분이 지난 지금 올라갑니다. 저 올해 들어서 프로토스가 재련소 20분 넘어서 짓는 거 처음 봐요.
네,
네.
그 정도로 안 좋았었거든요.
노업이잖아요, 노업. 최용화 선수가 정말 네, 거신으로 거는 심리전. 그러니까 정명훈 선수도 알고 있었잖아요. 1세트 때 거신만 찍는 거 보니까 이거 내가 바이킹 많이 모으면 이길 수 있다. 근데 그걸 최용화 선수가 역용했죠.
물량으로 그리고 폭풍으로 그리고 잉여 병력을 최대한 많이 나타내면서 아, 이 전투에서 승리를 가져가는 최용화 선수였어요. 자, 그런데 이거 견제.
아, 이거, 예, 이거 연결체 깨야 됩니다, 연결체.
네, 일단 견제로 최대한 시간 끌어야죠.
어우, 병력이 다 갑니다.
자, 이거 무조건 깨야죠, 정명훈.
네, 업그레이드 잘해주면서 역전 인자를 만들어야 됩니다, 스스로.
자, 그래도 오, 살려갑니다.
그리고 최용화 선수는 그래도 여전히 불안한 건 업그레이드 정말 따라가야 되고요.
네.
자, 3이요?
자, 업그레이드는 앞서가고 있어요, 정명훈 선수. 광전사 많습니다.
네, 업그레이드 차이는
상당히 많아요.
<laughs>
진짜 많이 나요. <laughs>
아, 근데 이게 저는 사실 개인적인 그 궁금한 게 있는 게 이게 지금 아파트면 누가 이길까, 이게 네, 노업이지만 물량이 많고 정명훈
네.
네.
선수는 수는 부족하지만 업은 잘 되어 있고,
양 앞에는 장사 없습니다.
네.
저 바이킹이 조금 애물단지 같아요. 저 바이킹이 모두 불곰으로만 바뀌어도 조금 더 괜찮을 것 같네요.
인구수는 거의 60 가까이 차이가 나는데 업그레이드는 테란이 확연히 좋고요.
아, 이거는 어택 땅이면 경기 끝날 것 같은데요. 핵?
은폐. 아, 은폐.
저봉일목 끼고 정명훈 선수는 싸울 것 같고, 반대로 최용화 선수는 네, 확실히 이제 물량은 많은 상태인 게 힘이죠.
야.
자, 그렇다면 이 견제, 아하, 추적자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의료선 먼저 격추, 그리고 지상병력 정리해주고요.
아, 근데 업 차이 때문에 <laughs> 업 차이가 있어가지고 소수 대 소수는 네, 잘 싸워요.
아, 업차이. 이게 업차이입니다. 이래서 업그레이드 하는 거예요. 자, 하지만 여기는 양이 많거든요.
네.
자, 추적자가 아직 네, 합류하지 않았죠. 네, 프로토스에게도 일부 병력이에요.
아, 그래도 또 모르겠네요.
이게 딱 한 가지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게 이제 EMP가 제대로 들어가서 집정관의 보호막과 뭐 고위사 에너지를 다 이제 0으로 만든 다음에 광전사를 바이킹으로 빨리 잡고, 거신을 바이킹으로 빨리 잡고 끌려오는 광전사 일렬로 올 때 잡아먹는 것.
네.
입스타 하나 남아있습니다.
자, 이기려면은 지금 인구수 150인데 정명훈 선수에게는 시간이 필요하고 200 채워야 됩니다. 본인도. 그래야 200대 200에서 질로 이기는 거거든요.
유령, 유령, 유령.
자, 어느 쪽을 선택할까요?
최용화 선수도 여전히 이제 업 차이를 느끼고 있다 보니까 좀 조급하죠. 물량이 모일 시간을 주기 싫다는 거예요.
네.
아, 이러면서 이득 좀 보네요. 왔다 갔다 하면서 상대는 병력이 합류되지 못하는, 예, 그런 진영이다 보니까.
네, 집결지 병력 관리 잘해야죠. 정명훈 선수는. 오, 타이밍.
자, 본진 쪽을 선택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거신 먼저 떨어뜨리는 게 필요하고요. EMP! 믿을 건 EMP!
자, EMP 꽂혔어요.
과연
꽂혔어요. 자, 근데 뒤에 쪽에서 광전사가 다시 한번 오고 있고.
업이냐 물량이냐?
야, up!
은폐 유령, 은폐 유령!
Up! Up!
업이냐?
Up!
자, 관측선이 없어요.
업이냐 물량이냐?
관측선이 없어요.
자, 그래도 여기는 계속해서 피해가 누적이 되고 있고요.
자, 업그레이드의 변수가 한번.
자, 그래도 EMP 꽂히고요.
근데 EMP 넘어가 있으면 안 돼요. 지금 보호막이 벗겼으니까 은폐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게 더 나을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래도 양인가요?
아, 양이 너무
암흑기사!
야,
많아요. 양 앞에는 장사 없습니다.
네. 자, 여러분 up하지 마세요. 물량 뽑으세요.
자, 그래도 그래 업그레이드, 그래도 업그레이드, 그래도 업그레이드, 둘 다 해야 돼, 둘 다.
아니에요. 여러분 up하세요. 물량 뽑지 마세요. up하세요.
경기 이거 모릅니다. 진짜 아직 모릅니다.
완전히 이기고 싶으면 둘 다 하세요.
야, 이게 관측선 하나가 이렇게 상황을 또 만들어주네요.
네. 소수 대 소수는 업이 왕이에요.
네.
업.
어우.
업테라님. 이거 유령수를 유지하면 정명훈 선수 승산이 있습니다.
네.
지금 프로토스의 힘은 집장관인데 보호막만 벗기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야, 진짜 승부가 여기까지 오네요, 다시.
이제 의료선 견제 가야죠. 정명훈 선수. 지금은 가야 됩니다. 이럴 때.
지금 가면 좋죠. 점멸 추격 준비하기 힘든 단계니까.
그리고 반대로 최용화 선수는 왜 폭풍을 쓸 수 있는 고위사를 계속 준비를 해야 되는데 너무 집장관을 쓰고 있어요.
자,
자, 집정관 세기 고위기사는 안 보이네요.
집정관은 아니에요. 이게 좀 미리 여유 있을 때 고위기사 한두 개씩 소환을 해서 에너지를 좀 가지고 있는 게, 그러니까 환류를 무서워하는 테란을 만들어야 됩니다.
네.
근데 환류가 없으면 유령이 좀 더 활동하기가 편해져요.
자, 업그레이드는 어느새 좀 따라잡고 있죠, 지금. 예, 꾸준하게 했기 때문에. 자,
근데 EMP에 취약한 조합이에요. 최용화 선수도 좁은 길목으로 딸려 들어가면 망하는 조합이고요.
네. 자, 이 전투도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네. 아, 근데 이 자리를 내주게 되면은,
자, 의료선.
좁은 길목. 예, 좁은 길목에는 프로토스가 끌려 들어가면 굉장히 불리하죠.
충격타, 충격타.
싸우나요?
광전사 길 막혔고 EMP, EMP 빵빵빵.
싸우나요? 싸우나요?
와, EMP는 대박!
EMP! 집정관 밥으로 만들고요.
프로토스 녹습니다. 프로토스 녹을 수 있어요.
자, 여기서 업그레이드 힘으로!
어비왕이에요. 어비왕 업그레이드. <laughs> 야, 이거.
야, 반전에 반전이 있는 경기입니다, 지금.
네, 밀어냅니다.
이게 범인이 몇 번 바뀌나요?
네, 제재!
GG.
정명훈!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결론은 up입니다를 증명하고 있어요.
아, 결론은 업이 아니고요. 이거 사실 정명훈 선수가 이렇게 힘들게 이길 만한 경기가 아니었어요. 최용화 선수도 만약에 그 상황에서 관측선 하나만 있었으면은 지지 않는 경기를 운영할 수가 있었고, 양 선수 다 진짜 유리할 때 한 번씩 이제 좀 큰 그런 실수를 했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와, 정명훈 선수가 사실 이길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원래 이거 지면은 절대 VOD를 보면 안 되는 경기였어요. 정명훈 선수 입장에서는. 하지만 이겼기 때문에 <laughs> 나중에 여유 있을 때 VOD 한번 다시 확인을 하고 내가 무엇을 놓쳤는지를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스캐너 탐색을 정말 많이 썼잖아요.
그렇습니다.
근데 효과를 못 봤습니다.
네.
왜냐? 결정적인 정보를 얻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예, 체제가 이제 거신을 그만 생산하고 고위기사로 바뀌는지 그걸 봤으면 유령을 준비를 해야 되고, 만약에 상대가 연결체가 없고 병력을 쥐어짜고 있는지를 확인했으면은 최대한 이제 넓은 곳에서 기다리면서 교전을 준비하거나 이런저런 이제 움직임이 필요했는데, 스캔 탐색을 너무 많이 썼는데 그에 따른 이제 그 대처가 부족해지면서 자연스럽게 병력이 그만큼 덜 나오죠.
네. 네.
지기를 투하를 못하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제 최용화 선수가 역전의 기회를 만들었지만 그래도 마지막에 쥐어짜서 035 방역 눌러준 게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네. 자, 정명훈 선수가 미리 이길 수 있었던 그 찬스를 놓치고 나서 힘들게 1대1 동률로 따라붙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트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세 번째 세트 가죠.